트럼프 대통령의 북미 정상회담 취소 발표부터 갑자기 착해져버린 북한까지 요 며칠 동안 빅뉴스가 빵빵 터져서 많이들 놀라셨죠? 남북미 정상이 매일매일 우리 국민들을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 2차 남북정상회담이 극비리에 열리면서 국민들의 충격은 최고조에 이르렀죠. 그런데 그 뒤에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은색 차량을 이용해 판문점으로 이동했는데요. 평소 문 대통령은 검은색 차량을 이용했기 때문에 은색 차량에 탑승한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. 이 차는 김정숙 여사가 주로 이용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. 이번 남북정상회담이 그만큼 철저한 보안 속에 진행되었다는 걸 보여줍니다. 그리고 문 대통령을 힘껏 껴안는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이 화제가 됐습니다. 왼쪽, 오른쪽, 왼쪽 이렇게 세 번 볼을 맞댔는데요. 김 위원장의 스위스 유학 경험에서 우러나온 유럽식 인사일까요? 이 인사가 공산당 스타일이라는 설도 있습니다. 김일성, 김정일은 중국 고위 관계자와 만나면 이런 식으로 포옹하곤 했는데요. 하지만 올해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의 시진핑 주석을 만났을 때 악수만 하고 포옹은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번 2차 남북정상회담 결과에 꽤나 만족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남북정상회담 관련 발표를 앞두고 청와대 출입기자들 사이에 자리 맡기 경쟁이 치열했다고 합니다. 기자회견 3, 4시간 전부터 줄을 섰다고 하는데요. 누리꾼들은 재밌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. 매일 아침 저는 오늘은 또 무슨 뉴스가 뜰지 궁금해하면서 잠에서 깨는데요. 또 우리 국민들을 놀래킬 다음 뉴스는 무엇일까요? 제발 그만 좀 들었다 놨다 해줘요.